자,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무한상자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스페셜 기념으로 나온 스테비아 상자 뽑기. 지금 이벤트 진행한 지 거의 한 삼 주, 사 주 됐거든요. 그동안 모았던 상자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계정 오백십 개, 그리고 본계정도 한 팔백 개 정도 있으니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출발! 상자 건너뛰기. 아니 근데 왜, 왜, 왜 이렇게 맛없어? 삼성이 최대야? 보너스 쿠폰 삼십 개. 다음 오픈! 사성 팬물약 별로 필요 없고. 다음. 어? 오성 황금 방패룡 좋은데요 이건? 코인으로 안 바뀐 것만 해도 상타치. 다음 삼성이 최대. 이게 무한상자가 왠지 나오면 나올수록 확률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마법가루 만개, 똥가루. 오성짜리 꽝이 나왔어요. 다음. 어? 드림캐쳐는 좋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오, 이게 재화를 주는 게 워낙 많아가지고 무한상자 이벤트 할 때가 이때가 복귀하기 가장 괜찮은 타이밍. 오씨. 옛날에 이렇게까지 사성이 삼십 개 정도 까면 하나씩은 무조건 나왔었는데 왜 삼성밖에 안 보이냐고. 맛이, 맛이 진짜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요. 한번 무한상자 그거 정주행 해보시면 가면 갈수록 점점 상해져. 골드잼 이천 개, 골드잼 천 개 좋아요. 물론 이제 상했다의 기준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계정, 부계정 거의 다 풀스펙이라서 필요 없는 재화들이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뉴비가 하기에 오아 꿈길잡이, 아씨 나 왜 꿈길잡이 만렙을 시켜놔가지고 이게 어. 이제 계정의 스킨들도 다 어느 정도 다 있고 하니까 어? 필요 없는 거지. 신규 유저들은 여기서 스킨도 많이 주고 그냥 주는 게 많다. 어, 근데 사성이 진짜 확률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 아니 어떻게 그 오백십 번 까는 동안 오성 세 번에 사성 한 번? 육성은 한 번도 안 떴네요. 패키지도 사야겠는데? 패키지까지 구매해서 나머지 오십 개 마저 까고. 오, 레전더리 팬 물약 좋아요. 사성 하나 나왔네. 쿠키 물약.
마지막 이십 개. 코인 코인. 그리고 스페셜 쿠, 쿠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킨이나 크리스탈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좀 근데 많이 살 수 있네. 이거 뽑기로 얻은 약간 뽑기 상자가 좀 구려지고 쿠폰 교환이 좀 야무져진 그런 면이 있네요. 쿠폰 크리스탈로만 바꿔도 지금 만 크리스탈에 더 벌 수 있으니까 어, 쿠폰은 괜찮네. 본계정도 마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오십 개 까봅시다. 가자. 삼성 최대. 다음. 오, 레전더리 쿠키 물약 좋은데요? 오성짜리. 오성 중에서도 유효타가 있고 구린 게 있는데 사성도 구린 거. 코인, 코인 마법가루 얘네들이 꽝. 천년 묵은 나무까지. 오, 레전더리 패, 레전더리 젤리 스킨이 사성이야? 원래 레전드, 아, 레전드 젤리 스킨이 사성이었나요 이거? 슈퍼 에픽 스킨이 사성이었는데 저번에는. 어, 맞네. 아직도 슈퍼 에픽 쿠키 스킨이 사성이고 레전더리 젤리 스킨 사성이네. 다음. 오, 불꽃의 정수. 여기는 오성 잘 뜬다. 뭐야? 어? 드디어 떴다! 육성! 만 크리스탈! 에다가 생명의 정수까지. 우마이. 육성 크리스탈. 육성에선 진짜 뭐가 뜨든 맛있는데 육성이 보상이 마법가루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가 뜨든 좋음. 골드잼 떠도 좋고 무큐 떠도 좋고 쿠키 물약, 펜 물약 괜찮고 레전더리 보물도 세 개씩. 레전더리 쿠키 스킨이 오히려 꽝임. 여기는 <laughs> 육성이 오히려 오히려 꽝임. 레전더리 펫에서 막 예티 뭐 이런 거 나와도 안 좋고. 정수는 따로 안 키워놨어요. 저 때가 그거였을걸요. 생명의 정수 나왔을 때가 육 주년 마법공방 어. 암울하던 시기. 어. 삼성이 많이 뜨네. 어, 렌첼 티켓. 아, 진짜 옛날, 옛날 무한상자는 이거 사성 많이 뜨면서 렌첼 티켓 상자깡 하면 한 여덟 개 일곱 개 쌓였었는데, 어? <laughs> 돌아와라. 어. 그때 무한상자 돌려줘라. 마법가루, 심해의 눈동자, 마법사탕 재료죠. 레전마탕 재료.
맞아, 이런 거 되게 많이 줬었는데 뉴비, 뉴비한테 필요한 요런, 요런 티켓 많이 줬었는데, 아니 부계정에서는 하나도 안 나오다가 <laughs> 지금은 쿠키펫 신규저가 해금하려고 하면 크리스탈 내고 해금해야 돼서 그거를 공짜로 바꿔주는 티켓. 레전 쿠키 물약 좋은데요? 마법가루. 오, 레전 펫 물약. 아니 오성이 생각보다 마법, 마법가루 안 뜨고 류오타로 맛있게 떠주고 있어. 렌첼 티켓. 아니 그냥 첫 번째 계정 그냥 운이 없었던 걸로. 여긴 좀 맛있게 나오는데 그래도 슈퍼 에픽이 아니라 그냥 에픽 스킨. 마지막 열네 개까지 까주면서 마무리. 오, 여긴 육백구십팔 개. 아니 여기도 롤리팝이야? 뭐야, 한정 스킨 풀콜렉 끼아토. 나머지는 크리스탈. 띠용. 이거 왜 진짜냐? 무한상자 이거 개꿀인데요? 상자 내용물 안 보고 그냥 서프라이즈 교환 상자만 보니까 이거 개꿀인데 이거? 미쳤는데 효율? 갑자기 기분 좋아졌다. 어. <laughs> 아무튼 오늘 스테비아 상자 뽑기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